안녕하세요. 쯔떼꾸입니다. 오늘은 파피플레이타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걸 싫어하는, 네. 한번 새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섭네요. 아주 많이.
지금부터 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
오.
그 이름은 파피. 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
이걸 왜 한다고 했을까? 네.
소녀가 말을 걸면 파피는 대답해줍니다.
<laughs> 똥컴인데, 예. 굳이 굳이 하겠다고, 예.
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
방송도, 예. 안 되는데, 어? 하겠다고, 어?
진짜냐고요? 보시지요.
오, 더빙 잘했는데?
파피 플레이타임! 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죠.
안녕, 내 이름은 파피야.
너무 무서운데.
널 사랑해. 내 구두 좀 닦아줄래?
사실 여러 번 함.
당연하지, 파피. 진짜 여자아이처럼 항상 멋진 모습이길 원하죠.
방송이 안 됐을 뿐? 하하하.
완벽해. 고마워.
머리카락이 튼튼해서 빗질에도 빠지지 않고 양귀비 꽃 같은 향기도 나죠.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니, 파피?
그렇대. 아니요.
난 진짜 여자아이야. 너처럼.
무서워요.
지금은 뭐라고? 플레이타임!
너무 무서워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단돈 이 점 구구 달러에 플레이타임사의 공장 견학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점 구구 달러는 얼마지?
지구상 가장 마법 같은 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 뭘 망설이시나요? 어서 공장으로 오세요. 저희는 언제나.
너무 무서운데요. 오, 오, 하, 시작된다, 시작된다. 오, 지금이라도 도망갈까? 도망갈까? <laughs> 도망가고 싶은데 진짜 진심. 어떡하지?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어머니. 저기요? 아무도 없나요? 저기요? Oh my god. <laughs> 좋아요. 불러오는 중. 예. 똥콩 완전. 오, 오, 렉 걸린다. 오, 시작된다, 시작된다. 오, 달리, 달, 달리기다, 달리기다. 오, 오, 그 마인크래프트랑 비슷하네. 오, 신기하구먼. 렉이 좀 심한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많이 심함. 오, 상용작용. 오, <laughs> 이거 한 다섯 번은 했나? <laughs> 한 스무 번은 했나? 허기워기랑 친해짐. 어, 저기에 뭐 그 비디오 넣는 거 있다.
오, 신기하구만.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레이스 피에르로 플레이타임사 장난감 공장의 혁신 책임자입니다.
아저씨 안 보여요. 아저씨?
이게 보이면 무단 침입입니다.
저기요? 아저씨? 안 봅니다, 얘.
저희는 공장을 닫을 때마다 이 테이프를 반복 재생으로 돌려두거든요.
아저씨? 인, 거기 있어요.
그러니 침입자 여러분, 미리 알려드립니다.
거기 어떻게 들어가요?
저희는 고품질 장난감과 훌륭한 보육 서비스에 제일 자신 있긴 하지만 보안도 그만큼이나 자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시설엔 많은 동작 감지 장치가 있고 만약 작동하면 공장에 비상경보가 켜지게 됩니다.
그렇대.
그리고 바로 당국에 신고되죠. 그보다 더 강력한 보안 시스템이 많지만 다 말하면 재미가 없으니 비밀로 하죠.
그렇대. 처음 한 것처럼 연기해야 돼.
자, 다 들으셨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
어? 여기가 어디지? 이러고 있어야 됨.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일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좀 많이 심하다는 건? 근데 굳이 굳이 하겠다고 해. 초록 색깔, 분홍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좋아. 고양이 귀여워. 나만 없어 고양이. 그래도 해상도를 줄이니까 이러지. 에이. <laughs> 너도 참. 근데 무서운 거 싫어하는데 이거 여러 번 했다는 게. 어, 틀렸당. <laughs> 뭐였지? 아, 초록 색깔, 분홍 색깔, 노란 색깔이었나? 노란 색깔, 분홍 색깔. 오, 너무 좋아요. 알트 인지기. 이게 뭐지? 오, 재밌구만요. 아, 이거 사용법인가? 자, 저는 렉이 심함으로 다른 유튜브, 유튜버? 보, 그, 영상 보세요. 예. 온몸이 노란 색깔이네. 귤을 얼마 먹었으면. 귤을 얼마나 먹었으면. 저래. 왼쪽, 오른쪽. 재밌겠구만. 아니야. <laughs> 재미없어. 댕 무서워. 엄청 무서워. 짱 무서워. 그냥 오줌 지릴 것 같은데. <laughs> 나 진짜 무서운 거 진짜 싫어함. Thank you. 저건 왜 한글 자막 안 되냐? 가봅시다. 가봅시다. 좋아요. 이건가? 오, 파란 손을. 에헤. 아, 이렇게인가? 오, 이렇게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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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거는 몇 번을 해도 재밌어. 너무 재밌고, 너무 재밌고. 봅시다. 아, 지문인식 해야 돼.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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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 제일, 어, 짱 무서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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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봐. 무멍아, 물 봐. 흐, 이거 해, 이거 한번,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음. 지문인식 있네요. 이거 처음에 할 줄 몰라가지고 껐다 켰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가보, 가봅시다. 이거 하면서 계속 울었는데. 으이씨! 깜짝아, 이씨. <laughs> 욕하면 안 돼. 어휴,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욕하, 욕하면 너, 어, 노래 불러야 돼. 와이어로 감싸 전, 전원을 공급하래. 오케이, 말해. 알겠어. 할게. 이거 안 한대. 둥글게 둥글게 해. 짝. 아, 이거 아니잖아. 어, 어이. 어머머머머머머. 어! 이놈 어디야? 어디 갔어? 어! 이놈 어디야? 어디 갔어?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로 사라져버렸노? 벌써부터, 벌써부터 무서운데. 아. 지, 문이 열리네요. 뭐야? 어, 뭐야? 팔, 팔 들어갔다, 팔. 어, 이거 키시미신가? 얘가? 가봅시다. 와, 짱 무서워. 어이, 어머, 엄마, 엄마, 엄마. 잘못했어요. 지금이라도 도망갈까? 왜 굳이 하겠다고 이 난리지? 똥콤인데? 에? 방송도 하, 응? 에? 에? 엄마? 엄마?
오, 짱 무섭네요. 여기 주황색깔 비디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내가 몇 번 했는데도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못 찾았다는 점. 어디 있니? 몰라. 짱 무서워. 그 저 연기 몇 번 봤는데도 무서워. 이렇, 이렇게인가? 오, 좋아요. 렉 이렇게 심한데 하겠다고 이 난리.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니야. 응? 어? 어? 무서워. 에? 뭐지? 어, 아. 아이, 비키봐라. 아니, 비키봐라, 마. 비키마라, 비키봐라. 아이, 멍멍아. 오, 좋아. 아, 이게, 아, 이, 아, 키가 작아요, 예. 어머니. 아, 좋아요. 오, 좋아. 빨간 색깔, 예. 어, 좋아요. 짱 무서워요, 짱 무서워요. 지금이라도 관두고 싶지만 이미 시작해버렸는걸요. 예, 편집도 해야 되고요. 이걸 이렇게 꾹 눌러야 돼. 좋아. 내가 들어갈 만큼만 열고. 이거 어디 갔지? 어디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그냥 지나갈게요. 궁금하시면, 예. 나는 별로 안 궁금함. 다른 유튜버들 봤거든. 내가 궁금했으면 찾았을 텐데 시간 아까워서. 아이씨, 아이, 아, 왜 거기 있어, 이씨. <laughs> 어, 깜짝아, 이. <laughs> 어, 나 저거 못 봤는데? 이거 한다고 바빠가지고. 어, 나 저거 못 봤는데? 하면서. 에.
징쾅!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이게 왼쪽. 이게 오른쪽. 오, 신기하구만. 어, 깜짝아. 멍하니 있다 그냥. 웅크리기 시프트? 어, 잠깐만. 시프트라고? 시프트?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설정에서 이게 바꾸는 게 있더라고. 컨트롤. 컨트롤 바꿀게요, 그냥. 웅크리기를 F로 바꾸고, 그리고 좀 달리기는 R로 바꿀, 그, Q, 아, Q, Q. 달리기는 Q로 바꿀게요. 이래야 편하더라고. 내 손으로는 절대 안 되더라고. 예, 제가 계속 플레이 해봤, 해본 결과 절대 내 손으로는 절대 안 되더라고. 야호! 뭐지? 아, 맞다. 아, 여기, 여기 알지? 아, 깜짝 놀래라. 여기서 위로 올라가가지고 그걸 오른쪽으로 탁 하고, 그리고 여기 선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좋아. 이렇게 하는군요. 여기서 얘 허기워기랑 얘 많이 놀았죠. 예. 기억이 나네요. 예. 재밌네요. 예. <laughs> 재밌기만 함. 어이, 깜짝이야. 깜짝 놀라지 마라, 마. 놀래키지 말라. 예? 응? 나랑 싸우고 싶나? 호이. 떼. 음. 그러면 안 돼. 어, 이, 여기 이 마의 구간에 어, 너무 무서운데? 여기서 너무 많이 싸웠던 기억이 나. 좋아요. 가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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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떼레레레. 내가 진짜 돈 많이 벌면은 컴퓨터부터 산다, 이 강아지 같은 것. <laughs> 어, 이거, 이거 어디 있는지 아는데. 많이, 이거는 어딘, 여기, 여기. 좋아요. 이건 아니깐 그냥 들어볼게요. 네.
어?
자, 스텔라. 왜 플레이타임 공장에서 일하고 싶죠?
손가락인가? 근데 이게 멀리 가면 소리 안 들린다?
어린 시절 제게 장난감은 마법 같았어요.
처음 와.
제 방바닥에서 전 세계 어디로든 바로 갈 수 있었죠. 정말 황홀했어요. 그래서 장난감 공장에서 일하면 아이들한테 그런 경험을 똑같이 줄 수 있겠다고 생각했죠.
더빙 잘한다.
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 근데 가끔은 정말, 정말 돌아가고 싶어요.
오,
어렸을 때로요. 참 이상하죠.
대박.
사실 어른은 나이 든 아이일 뿐인데 자기가 어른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걸요?
저거 손가락인가?
몸만 늙을 뿐이죠. 그렇게 늙다가 죽는 거예요.
안 보인다.
<laughs> 인간의 몸은 영원히 젊지 않아요.
그렇지.
하지만 나무처럼 사람보다 훨씬 나이가 많으면서도 살아있는 게 있잖아요. 제 말은 지금 살아있는 최고령자도 나무보다 젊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모든 인간은 상대적으로 젊은 것 같아요. 그쵸?
좋아요. 본론에서 벗어나긴 했는데.
에? 이게 끝이야? 어. 뭐지? 드라마 보다가 만 느낌인데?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렉, 어우, 렉, 오랫동안 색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빙빙 돕니다. 예. 탁 하고 이게 어우, 렉이 너무 심하네요. 예. 그냥 보세요. 예. 근데 하겠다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만 됐! 이렇게 또 됐더라고요. 그냥 좋아요. 어, 왜 깜짝이야. 바이바이! 좋네. 오, 따라온다. 뭘 봤노? 뭘 봤노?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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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 된다. 근데 내가 진짜 이거 하면서 느낀 건데 난 투를 할 마음이 없긴 해. <laughs> 할 마음 없음. 그냥 그저? 그저 사랑하고 있지. 야, 좋아요.
응? 만들어지고 있는 거 맞나? 아, 너무 무서운데. 지금이라도 도망갈까? 아니야, 너무 많은 걸 해버렸어, 나는. 예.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고, 예. 뭘 쳐다보나? 아, 눈 다, 일 분 뚫렸대요. 늘어나라, 고무고무! 지지고, 레디고, 알파고, 냉장고. 어, 너무, 어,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잠시만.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도망갈까? 안 되는데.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을까? 야, 어디까지 가? 자, 그가 왔네요. 예. 예. 어, 됐다. 어, 아, 진짜 길다. 아, 진짜 길다. 여기 파란 선에 하면 나오거든요. 근데 렉이 진짜 심해요. 예, 저는 경고했습니다. 예, 도망가세요. 뺀! 자, 가봅시다. 예. 음, 예. 렉 겁나 심한데, 예. 굳이 굳이 하겠다는, 예. 쯔떼꾸를 봅니다. 예. 쯔떼꾸, 예. 아, 이 멍청아. 이, 이 멍청아. 멍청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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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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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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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뿌리고 뭘, 뭘, 뭐를 주었죠. 앞으로 봐, 히트파, 뚝, 쑥, 뚜, 뾰로롱. 지금 렉이 심해가지고, 예. 달리, 달, 달리기 키. 좋아. 빽. 으이, 씨발. 아, 멍청아. 제발, 제발. 이 똥콤아. 똥콤. 레전드 똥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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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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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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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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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길 다 외웠어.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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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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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예! 와, 우, 아, 아, 우, 와우.
와와와와와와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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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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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야. 멍청아, 멍청아, 제발, 제발 말 좀 들어라, 멍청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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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지 망할 똥콩 같으니라고, 씨. 망할 똥콩이라고, 씨. <laughs> 엄마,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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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제가 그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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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똥콩 같으니라고, 엄마. 내가 똥콩 같으니라고, 씨. 내가 거울 할 거야. 다시는 안 해. 내가 진짜 다시는 안 해. 진짜 내가 아, 이 똥콩으로 씨. 와, 느려 터졌는데 씨, 겁나 빨리 쳐다보고 뒤에 뒤에 볼 시간이 또 없어.
마지막 기록. 대상, 실험체 하나 공 공 육 프로토타입.
씨, 느려 터져가지고 이 개 같은 똥콩 같은 이라고.
프로토타입은 타 실험체들의 능력도 가진 동시에 조율과 협력 능력까지 있는 게 확실하다.
에이, 내가 왜 한다고 해가지고 진짜, 진짜 내가 진짜 진짜
실종 상태지만 오늘 사건들과 관련이 있는 게 분명하다.
내가 왜 하겠다고 했어, 이 멍청아.
프로토타입의 실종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간과되지 말았어야 할 과학적 과정의 결함이었다.
<laughs>
그래서 이 기록을 남긴다. 같은 실수가 두 번 반복되어선 안 되니까.
아, 내가 공포게임
향후 실험체는 반드시 보안이 엄격한 장소에 격리하고 폐기해야 한다.
진짜. 에,
난 하나의 돌파구만 있어도 돌아오고 말 것이다.
에,
우리는 과학의 이름으로 전진해야 하며 우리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이해는 필요 없다.
에,
기록 좀.
에? 이게 끝인가요? 나 다시는 하나 보다 진짜 이 똥콩 가지고 진짜 이, 이, 이런 내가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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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만약에 내가 오십만 유튜버가 된다. 챕터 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는 돈 많이 벌겠지. 좋은 컴퓨터 쓰지 않을까? 어, 오르골 소리가 나네요. 음이 좋네. 아, 울다가 어. 니 때문이야 이씨.
어, 깜짝이야. 잘못했어요. 엄마.
넌 케이스를 열어줬어.
아, 아, 이렇게, 예. 끝이 났네요. 울면서, 겨, 울면서 겨자먹기로, 예. 아, 내가 왜 한다고 했을까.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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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보고 싶어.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끝이 났네요. 아, 내가 다시는 안 해. 이 똥콩 같으냐고. 이거, 이, 이씨, 지워, 이씨, 지워. 여러분, 네. 다음에 봅시다. 끝. 안녕. 찌떼꾸였습니다.